자가 받는 복, 심지가 견고한 자가 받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심지라는 것은 마음심 뜻지자입니다. 내 마음이 곧게 굳게 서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견고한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예수 믿기로 결단했다면 바람이 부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끝까지 교회 출석하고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한번 사명을 깨닫고 받았다면 끝까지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것이 심지가 견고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를 사랑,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를 쓰십니다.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와 동행하십니다. 아멘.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사대째 교인이지만 스무 살에 대형교회를 만나서 지금까지 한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어떤 일이 있어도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게 능력이에요. 조그만 일을 만나도 흔들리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어떻게 하나님 쓰시겠어요? 어떻게 축복하시겠어요? 우리 어린아이들 마찬가지예요. 뜻을 정했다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거예요. 시, 그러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첫째는 영원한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영원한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리로다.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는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셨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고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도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이유를 말하죠. 그가 주를 신뢰합니다. 심지가 견고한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이라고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도 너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영원한 반석이라고 말합니다. 사람과 환경과 인기와 유행은 자꾸만 변합니다. 변하는 것을 믿고 신뢰하면 결국 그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반석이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를 산에 있는 반석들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반석도 지진으로 갈라지고 화산 폭발로 용암이 되고 폭탄으로 갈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영원한 반석이 되십니다. 아멘. 알파 오메가가 되십니다. 시작과 끝입니다. 그러기에 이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면 내 마음 심지도 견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을 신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작은 종이 한 장 너무나 연약하지요. 손으로 찌르면 찢어지지요. 그러나 그 종이를 튼튼한 반석에 붙여보십시오. 아무리 찔러보세요. 찢어지지 않습니다. 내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연약하게 그지없습니다. 어려움에 부딪히고 시련과 환난에 도리개가 내려칠 때면 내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평정을 찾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지면, 영원한 반석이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지면 내 마음이, 내 심지가 견고하게 됩니다. 다니엘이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다리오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어떤 사람에게 절하면 사자굴에 들어간다는 걸 알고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세 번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걸 쉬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영원한 반석 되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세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풀무불에 들어가도 나는 하나님을 믿겠다고 결단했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풀무 가운데도 건져 주셨습니다. 환경 따라, 시간 따라, 이익 따라, 사람 따라 흔들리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영혼을 변치 아니하시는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심지가 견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신의를 잘 지키는 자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절에 너희는 문을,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신이라는 건 믿을 신, 믿음을 가리킵니다. 신의를 잘 지키는 나라를 문을 열고 맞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를 가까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친구를 누구하고 사귀어야 됩니까? 신의를 잘 지키는 자를 사귀어야 됩니다. 그러면 변함이 없습니다. 나라 간에도 신의가 있어야 되고, 백성들 간에도 신의가 있어야 되고, 사람들 간에도 신의가 있어야 됩니다. 왜 <coughs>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합니까? 하나님 향한 믿음이 없고 사람에 대한 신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참으로 이 불신 시대입니다. 서로 공약을 발표하고 공동성명을 내어도 얼마 안 되어 그 모든 것이 휴지 조각으로 바뀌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으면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고 흔들립니다. 사람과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의가 없으면 불안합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한번 말한 것도 굳게 지켜야 되는 겁니다. 신의를 가지면 상대방을 믿어 줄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바로 상대방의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신의를 잘 지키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내 한마디 말하면 그건 보증수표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얼마나 여러 가지 상황 따라서 말이 바뀝니까? 심지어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너무 쉽게 거짓말을 합니다. 뻔히 들킬 것도 거짓말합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신뢰함과 동시에 사람에게도 신의를 지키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학생들 알겠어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거짓이 없어야 돼요. 내 이익을 따라서, 내 인기를 따라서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손해가 나도 얻어맞아도 내 말한 대로 지켜야 돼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세 번째로 정직한 삶을 사는 자입니다. 자신과의 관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는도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도 정직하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정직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앞길을 평탄케 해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 삶이 항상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제자 훈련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리고 정직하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내 모든 걸 주관하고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알면 내가 정직하지 않을 수 없죠. 하나님을 내가 진짜 믿고 있는데 정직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크게 두 번째로 심지가 견고한 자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가 어떤 누리는 축, 어떤 축복을 누리는가? 첫째는 평강입니다. 삼 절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 아멘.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평강, 평강, 평강아, 평강, 평강. 심지가 견고할 때 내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다. 한 전도자가 말하기를 옛날 개척자들은 일하는데 못이 박힌 손이 그들의 상징이었다면 현대인의 상징은 찌푸려진 이마라고 했습니다. 불안해지고 공포에 떨고 걱정이 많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마가 찌푸려지는 겁니다. 현대 심리학자들은 마음속에 평화가 없는 이유를 다섯 가지로 말했습니다. 원수를 맺는 복수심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지나친 욕심 때문이라고 합니다. 질투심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음의 분노 때문입니다. 교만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지켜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강으로 내 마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염려할 일이 생깁니까? 모든 기도를 다 동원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기도를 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내 마음과 생각을 파수해 준다는 거예요. 뭐로? 하나님의 평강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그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 살아가다 보면 염려할 거리 참 많습니다. 근심거리가 참 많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모든 걸 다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앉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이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승리케 합니다. 오 절 같이 봅시다. 시작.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예, 높은 데 거하는 자를 낮추시고 솟은 성을 헐어서 땅에 진토에 처박는다고 합니다. 육 절 같이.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예, 높고 잘난 그런 자들을 발로 밟게 되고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 높고 교만하고 강한 자를 발로 짓밟는다는 거예요. 승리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빈궁하고 곤핍하고 여러모로 부족하지 많지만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 심지가 견고하면 나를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강한 자를 짓밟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교만한 자를 짓밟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 형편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나를 승리케 하신다는 거예요. 짓밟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가다 보면 세상 사람들에게 많이 짓밟히지요.
이렇게 저렇게 유린당할 때가 많지요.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마음을 굳게 지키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 인생 얼마나 많이 짓밟혔겠어요. 대흥교회는 얼마나 많이 짓밟혔겠어요. 지금이야 소문이 나고 여러모로 모든 것이 갖춰 있으니까 인정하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밖에 나가도 목사로서 노회 나가도 말발도 없고 있으나 마나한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할 일을 묵묵히 했을 때 하나님은 높여주셨고 하나님은 세워주셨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이 노래는 한나의 노래입니다. 자식을 못 낳고 고통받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사무엘을 선물로 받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겁니다. 브닌나에게 고통받고 억압받았지만 결국에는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결국에는 높여주셨다는 겁니다. 진토에 일으키시고 거름더미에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하시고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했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신뢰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이 잘되게 하십니다. 결국에는 승리케 하십니다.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는 데 목숨 거세요. 예수 잘 믿는 데 목숨 거세요. 예수 잘 믿는 데 목숨 거세요. 세상 따라가지 말고, 세상 문화 따라가지 말고, 여행에 미쳐 있고 맛집에 미쳐 있고 좋은 메이크업, 메이크업 신발, 자기 꾸미는 데 미쳐있는 세상입니다. 그거 아니에요. 예수 잘 믿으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손들어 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첩, 첩경을 평탄하게 하십니다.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는도다. 의인의 가는 길을 평탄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주권자신 하나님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람에게 신을 지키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자를 하나님이 평탄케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억울하게 종살이하고 감옥살이하고 온갖 고통을 다 겪었지만 결국에는 그의 앞길을 평탄케 해주어서 국무총리가 되게 하시고 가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세계 열방을 살리는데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 마음을 견고하게 하고 정결하게 살아갈 때 수많은 수난을 극복하고 바벨론의 국무총리로 오래 재직하면서 쓰임받았습니다. 지금도 이란에 가면 다니엘의 무덤이 그대로 있습니다. 내 마음을 바르게 하고 견고하게 하면 하나님은 장래 내 앞길을 책임져 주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대흥교회 성도 여러분, 무엇으로 경쟁하겠습니까? 구약으로 말하면 하나님 잘 믿는데 내 인생 쏟아부으세요. 신약으로 말하면 예수 잘 믿는데 내 인생을 쏟아부으세요. 그게 최고의 경쟁력입니다. 이런 귀한 것을 놔두고 세상 따라가려고 했어요. 젊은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어. 그거 따라가 봐야 내 인생 예수께 목숨 내걸고 예수의 제자로 살아보세요. 하나님이 다 주시지. 장차 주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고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정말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